형님들, 즐거운 주말입니다. <laughs> 잘 지내셨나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좀 춥기는 한데 며칠 전보다 상대적으로 굉장히 따뜻해서 잠깐 나가서 활동하기에 딱 좋았던 날씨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 형님들 그래도 항상 건강, 감기 안 걸리시게 조심해 주시기 바랄게요. 정말 독감 걸리면 답이 없어요. 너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건강 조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맨날 예배당 달리기만 하다가 오늘 가볼까 하고 왔는데 그냥 저냥 할만하네요. 예, 그냥 그래가지고 그냥 저냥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냥 다른 사람 치는 거 성공. 이거 여기 풀어놔야죠. 매너 모드 끄고, 예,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근데 또 여기를 넘어가면 안 되는데, 예, 그렇죠. 여기 넘어가면 안 되거든요. 항상 사람 있는 데서. 예, 이게 제가 성공이 <laughs> 비성공으로 해놨다 가지고 그런데 할만합니다. 예, 성공 비성공 해가지고 하면은 어차피 몸빵 하면서도 가능하고 해서 그냥 막 물약한 만땅 해서 왔는데요. 사람도 많고 제가 몸빵도 하고 그러는데 그렇게 막 예전처럼 막 무지하게 힘들고 <laughs> 그러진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저는 아시다시피 공격 쪽으로 많이 근댐이나 이쪽으로 이런 쪽으로 많이 밀어놨고, 리덕 역시 하나도 지금 안 찍어 놓은 상태거든요. 엘릭서 리덕은. 그래서 제가 지금 리덕이 몇이 나오냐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근데도 괜찮게 할만하다. 리덕이 36에 <laughs> 피부 27이거든요. 리덕이. 이런 리덕 가지고 여기로 왔다는 게 참 좋죠. 예. 근데 마족은 정말 못 해먹겠더라고요. 마족 갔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마족은 갔다가 그냥 바로 뒤도 안 돌아보고 귀환 주문서 썼습니다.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주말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자사하시는 형님들도 많고 그래서 굉장히 스무스하게 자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형님들도 뭐라 그래야 되죠? 좀 내가 어디 갈 데가 없다 이렇게 느껴지시는 형님들은 반드시 예배당 한번 와주십시오. 즐겁게 사냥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무쪼록 오랜만에 저희 예배당 한번 와봤고요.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올해는 또 올해 목표는 또 신변 플러스 신스, 1신스가 목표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신변은 언젠가 뽑힐 때까지고요. 신스도 마찬가지고요. 한번 그래서 해서 뭐 한 200 킬체 때 한 200만 전스 하나면 뭐 신스야 도전 가능하니까 그런 것도 한번 올려드리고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야, 근데 이거 많아도 너무 많네요. 야, 이거는 몸빵이 안 되네요. 예, 이런 곳에 있으면 안 되고요. 이게, 야, 이게 입구에서가 돌려야 되거든요. 입구에다 돌렸는데 어떻게 저기까지 갔지? 항상 저희가 눈팅을 하면서, 네, 입구에다 돌리시면은, 네, 충분히 자산은 할만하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입구는 괜찮은데 <laughs> 저렇게 막 다른 데 들어가면은 아직도 힘 겹다는 거. 근데 예전에는 저 정도 근데 때리면은 그냥 죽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래도 처음보다는, 예, 편하게 낚시, 아, 뭐죠? <laughs> 자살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제 영상 아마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예. 한두 마리가 쳐도, 예, 엄청나게 튀고 막 그랬던 저의 모습을. 아마 이제 reduction elixir 싹 다 찍고 그러면은 아마 굉장히 할만할 것 같습니다. 저희 형님들도 뭐 지금 뭐 아까 다 대여섯 마리 막 우르르르 몰려오는데도 뭐 어느 정도 버티고, 예, 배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벌어줄 수 있으니까 지금은 예전에는 뭐 두세 마리만 붙어도 막 벨벨벨 이러면서 귀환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도 아직 금명이 좀 많이 후달려서, 예, 빨리 금명을 한 180 이상 해서 좀 한 200도 넘기고 해가지고 좀 쉽게 쉽게 해야 되는데 아직도 금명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몹을 잡는데 삑사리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긴 정말 차상위 사냥터의 하나이거든요. 나그바스의 예배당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여기에 온 것만으로도 굉장히, 예, 저는 항상 그때도 말씀드리지만 행복합니다. 저희 형님들도 항상 뭐 자신에 따라서 뭐 즐거운 그런 자살을 하고 즐거운 리니지 M 생활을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감기, 독감 특히 안 걸리시도록 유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재야놀자의 아재였습니다.